동일한 학생이죠. 한 학생이 인스타에다 이 작품을 올리고서 이거는 A권 때 안 되는지 아시는 분 저에게 답을 주세요 해갖고 어, 내가 토요일날 알려줄게 라고 했는데, 운동성을 이용을 해서 그 잔상의 거리, 간격의 거리들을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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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용을 해갖고 더 여기서는 좀 천천히 튀고 여기서는 좀 빨리 튀고 이거를 요걸로 보여줬다라는 거예요. 모이고 있을 때 좀 더 쪼이는 면적들이 생기기 때문에 여기는 집중, 그리고 더 멀리 빨리 움직이는 나가는 것들은 이제 확산, 그런 이미지였기 때문에 요거는 아이디어적인 면에서 적극적으로 보여줬다. 대부분의 한색 계열 안에서 난색으로만 딱 포인트를 줬는데 그 난색, 난색, 난색들이 집중과 확산이잖아. 어, 굉장히 객관적이고 논리적이라고 볼 수 있는 거겠지. 그런 면에서 이제 요거는 장점이었던 건데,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원작 작품이 이제 상현쌤이 그 실기대회에서 금상을 탔던 그 뼈대, 근데 그 작품의 주제, 제시어는 구조적 공간이었단 말이야. 구조적 공간이라는 거는 엑스와이지축, 쓰리디, 입체 공간, 구조, structure 뭐 이런 것과 관련이 되어 있는 레퍼런스라는 거지. 근데 그 레퍼런스를 활용을 해서 집중과 확산을 보여주려고 했다? 시작점이 잘못됐다라는 거야. 시험장에서 만약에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은 어 집중과 확산이야. 그럼 집중과 확산과 관련돼 있는 그림 몇 개가 뿅뿅뿅 떠올라야 되는 거야. 역으로 생각을 하면 교수는 결국은 집중과 확산, 집중과 확산, 집중과 확산 이러면서 돌아다니면서 집중과 확산과 너무나 딱 깔맞춤인 그런 구도를 찾을 텐데, 이거는 structure라는 거지. 그렇기 때문에 뽑히지 않은 거라는 거지. 표현력은 너무 좋아요. 내 맘 같으면 뽑아주고 싶지. 하지만 집중과 확산을 보여주려고 했었던 거고, 얘는 잘 그렸지만 구조를 보여주려고 했었던 거고. 근데 지금 있던 이 얘기는 어느 학교든지 간에 다 적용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너희들이 꼭 생각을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한 학생이 한 거죠. 근데 요거는 뽑혔고 이건 안 뽑혔단 말이야. 이건 하나만 단적으로 보면은 기초 디자인이라며 기초를 디자인할 수 있는 능력을 보는 거잖아. 기초가, 그럼 교수님들이 생각하는 기초가 뭘까? 부피와 위치와 균형과, 그 중에서 제일은 난 균형이라고 생각을 해. 그래서 집중과 확산을 생각을 하기도 전에 그냥 단지 난 이것 때문에 자꾸 마음에 걸리는 거야. 좀 전체적인 조화로움을 항상 생각을 하면서 컬러를 어떻게 넣을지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고 톤도 좀 생각을 하고 그렇게 접근을 해주면 좋을 것 같다. 어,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얘는 좀 작아 보였다고 했잖아. 근데 얘는 되게 커 보여. 다른 작품에 비해서 훨씬 더 웅장하고 넓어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. 이 그림의 장점은 얘가 고삼 때부터 보여줬었던 장점이거든. 굉장히 회화적인 느낌? 굉장히 풀어 헤쳐진 느낌? 물론 어설프게 풀어 헤쳐지면 너무 거칠고 지저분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좀 조심해야겠지만은, 잡고 풀고 잡고 풀고를 굉장히 좀 숙련도 있게끔 풀어내는 부분, 차분하고 편안하고 시원한 분위기가 느껴지고, 난 볼 때 얘가 가지고 있는 어떤 표현의 스킬과 색채의 스킬 자체가 굉장히 매력이 있다.